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둘러선 군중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라고 명령하셨다. 그때 한 율법학자가 다가와 예수님께 스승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그분의 제자들은 제, 그분의 제자들 가운데 어떤 이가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너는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안녕하세요. 오늘 예수님 말씀 보면 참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장사도 지내지 말고 당신을 따르라고 요구하시는 그 모습이요. 근데 참 이해도 안 되고 이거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도리조차 허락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어 제가 본당 신부로 좀 살아보니까 이 말씀이 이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냉담자가 그날밖에 시간이 안 된다고 해서 그날이 저희 아버지 칠순날이었는데 그 냉담자 만나러 간 적이 있었어요. 아버지한테는 정말 죄송하다고, 다음에 맛있는 거 사드리겠다고. 그리고 나갔더니 그날 냉담자는 안 나왔습니다. 네, 아무튼 속은 상했었죠. 또 보면은 어, 어 저기 뭐예요? 지난번 그 장례미사 때 뭐 자꾸 이거 얘기하면은 또 좀 그렇긴 하지만 우리 전임 유령회장님 돌아가셔서 장례미사 할 때 그날 제 동생이 위암 수술로 위를 다 절제해야 되는 날이었습니다. 고민을 하다 재수씨하고 동생한테 연락해서 미안하다고 못 간다고, 나 여기서 미사해야 된다고. 예. 그래서 우리 어, 전임 유령회장님 장례미사를 이렇게 봉헌했던 적도 있습니다.
또 어, 우리 교우 아들 한 분이 저쪽 멀리에서 병자성사를 요청을 해가지고 그날 또 저기 뭐예요, 우리 신부님들하고 성경 공부하고 그러기로 했는데 그 일정 다 취소하고 몇 시간을 운전해서 가서 병자성사를 줬던 적도 있어요. 가만 생각해 보게 되면 아버지를 무시해서 제 동생에 대한 사랑이 없어서, 아니면 제 동료 사제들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없어서 그런 선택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아버지가 중요하지 않아서, 또 제 동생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서, 또 제 동료 사제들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서 그런 선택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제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그렇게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아버지 칠순보다 냉담자의 회개가 더 중요하다고 가르친 거죠. 그 믿음이. 동생이 배를 갈라서 위를 드러내는 그 수술보다 본당에서 열심히 봉사해서 하느님 곁으로 가는 교우의 장례미사가 더 중요하다고 가르친 거죠. 신부님들과 모여서 성경 공부하고 그, 그거보다 얼굴도 잘 본 적도 없지만 제 본당 교우의 자제분이 병자성사를 그분에게 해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했겠죠. 결국에 뭐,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결국에 주님에 대한 믿음이 어떤 선택을 하게 하는지 만듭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 가지 이유들을 들이대면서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합리화하고 핑계를 댄다는 것은 아직까지 그 믿음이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앙생활은 그래요. 내가 좋을 때만, 내가 편할 때만 그렇게 하느님께 의지하고 기도하고 그런 삶 아닙니다. 끊임없이 하느님과 내 욕심, 하느님과 세속, 하느님과 주님을 외면하는 것 두 개를 놓고 우리는 항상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의 삶이 계속해서 합리적이고 누가 보더라도 어쩔 수 없었다고 그런 이유들을 들이대면서 하느님을 선택하지 않고 주님께 가지 않는다면 그 이유와 합리적인 것들이 물론 당연히 그럴 수 있다. 누구나 다 그렇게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한 가지 사실은 분명합니다. 나는 주님을 따르고 있는 건 아닙니다. 여전히 세상적인 것들, 내 욕심, 내 관심, 흥미, 그게 더 중요할 뿐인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주, 아버지의 장례를 허락하지 않은 그 말씀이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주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따르다 보면 그런 선택들이 일어나게 되기 때문이죠. 요즘 사회를 보면 믿음보다 우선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믿음보다 우선되는 것. 믿음은, 신앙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고 모든 천주교 신자들이 고백하고 하느님을 믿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영원한 생명을 주는 신앙보다 더 우선되는 가치들이 너무나 많아요. 정치적인 뭐예요? 입장? 막 이런 것 때문에 신, 성당을 안 나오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죠. 기분 나빠서. 또 상처받았다고 해서. 근데 상처도 가만 생각해 보세요. 누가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냥 저 사람이 어떤 말을 했는데 그게 나한테 상처가 됐다. 그거는 그 말을 내가 상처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상처가 되는 거죠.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제가 들여다보면요. 또 자녀라는 우상숭배. 예, 자녀를 붙들고 살다 보니까 자녀에게 이것도 해줘야 되고 저것도 해줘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내 욕심을 막 거기다가 다 투영하다 보니까 하느님 복음의 가치, 믿음의 길 이런 것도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게 발목을 붙잡는 것들. 근데 구원을 얻었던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 아브라함은 고향과 친족과 아버지의 집을 떠났었고요. 이스라엘은 이집트를 떠나서 광야 생활에서 믿음을 배웠습니다. 어제 우리가 기념했던 바오로 사도도 유다교에서 본인이 누리고 있던 모든 윤택함과 편리함, 존경받음, 죽을 때까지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삶의 모든 조건을 다 버렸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그물을 버리고 아버지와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죠. 예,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저기 뭐야 예리코의 소경 바르톨로메오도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그 거지가 유일하게 소유했던 겉옷, 겉옷을 집어 던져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정말로 참된 믿음, 구원을 얻는 믿음에 한 가지 특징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겠죠. 그건 뭐예요? 하느님을 선택하기 위해 무엇인가 버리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
버리는 게 있으면 있을수록 나는 주님을 더 깊이 따라가겠죠. 값진 것을 버리면 버릴수록 주님을 더 깊이 일치하면서 따라가겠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 다 들고 예수님 절대 못 따라갑니다. 착각입니다. 계속 핑계만 늘어놓을 뿐입니다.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이래서 못했노라고 저래서 못했노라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 너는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이 말씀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일독서도 볼까요? 일독서를 보면 소돔 땅을 두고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대화를 하시는데요. 소돔 땅이 멸망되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이 몇 명일까요? 네? 열 명입니다. 그죠? 저기 독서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열 명을 보아서라도 내가 파멸시키지 않겠다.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수많은 죄인들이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줄 수 있습니다. 의인 열 명만 있으면. 그러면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가? 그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가 있겠죠. 왜 믿음을 지켜야 되는가? 왜 주님의 말씀을 내가 붙들고 살아야 되는가? 그 이유가 분명합니다. 그건 뭐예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이미 믿음을 잃어버린 이들이 있겠죠. 예. 가족들 중, 가족들부터 시작해서요. 뭐 친구들, 친지들. 내가 의인 한 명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호경을 한번 그을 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주님께서 죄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는 일이 벌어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의인이라는 것은 뭐예요? 올바른 사람이겠죠. 성경이 가리키는 올바른 사람, 올곧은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사람이겠죠. 대표적인 게 뭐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실천했던 사람들, 노아, 아브라함, 야곱, 이사악, 요셉, 모세, 그 이후부터 이어지는 판관들, 다윗, 솔로몬, 그죠? 모두의 공통점이 뭐예요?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그 말씀을 실천했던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고요. 예. 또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또 알 수 있죠. 하느님은 죄인들의 죄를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의인들의 믿음을 보시면서 죄인들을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이 아주 어, 중요한 신학이 나오게 되죠. 예. 예전에 그랬던 적이 있어요. 예. 그 아들이 참 얄미웠습니다. 제가 예. 보좌 신부할 때 너무 얄미웠어요. 그냥. 그리고 마음속으로 솔직히 뭐 그런 생각하면 안 되겠지만 저러려면 뭐하러 성당 나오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그 엄마가 너무 열심히 한 겁니다. 너무 열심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아들 만날 때마다 청년, 청년으로 만날 때마다 어떻게 해요? 그 엄마 때문에 제가 그 엄마가 너무 열심히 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 엄마 때문에 제가 그 아들 뭐 잘해줄 수밖에 없었겠죠. 이해하고, 예. 엄마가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예. 우리 사람도 그래요. 그죠? 예. 그러면은 하느님도 당연히 그러겠죠. 그래서 오늘 일독서는 여러분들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왜 믿음을 지켜야 되고, 또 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올바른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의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지 일독서가 알려주고 있죠. 죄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기 위해서. 오늘 복음 말씀은 하느님에 대한 믿음이 먼저 우선되는 삶을 예수님은 원하신다. 핑계만 늘어놓고 결정적일 때마다 이래서 못했습니다, 저래서 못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안 했습니다, 뭐 이랬습니다, 저랬습니다, 이게 아니라 주님을 먼저 선택하고 그 핑계들을 내 안에서 도려내기를 주님께서 원하신다. 이렇게 두 가지를 메시지가 나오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일독서는 기도하는 삶, 의인이 되는 삶에 이 담겨있는 은총이 무엇인지, 그리고 복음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믿음의 모습이 무엇인지 알려주니까 오늘 하루 어떻게 살면 이 말씀이 실천이 되게 될까요? 먼저 하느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선택하고 기도하는 하루를 보내기. 그러면 이 일독서와 복음 말씀이 여러분들의 기도 안에서 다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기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신비가 꼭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숙제는 오늘 내가 해야 될 기도들부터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 하기. 이게 숙제입니다. 너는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아멘.